안녕하세요, 범쥬르입니다. 자, 제가 며칠 동안 여행을 갔다 왔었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또 알을 붙여놨더라고요. 어, 얘는 또 다른 암컷인 것 같은데 지금 원래 여기가 이게 그 먹이 자동 급여기거든요. 지금 제가 미리 안에 있던 사료는 빼놓은 상태고, 어, 이게 이제 습기가 있으면 이제 안에 사료가 이제 뭉쳐지면서 곰팡이도 피고 하니까 일단은 요대로 둘 예정이고요. 지금 보면은 요렇게 알을 좀 많이 붙였는데 제가 아까 살짝 건드려 가지고 조금 뭉개졌습니다. 요대로 한번 지켜볼 예정입니다. 한 한 달 뒤에 또 안 깨어나면 또 한번 강제 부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!